계속해, 계속.
자, 일 편에 이어서 이 편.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욕, 욕 날린 거 보자, 한번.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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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욕 날린 거 한번 보자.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아, 진짜.
욕 날린 거 한 번만 보자.
계속해.
야, 그거 보여주면 진짜 점수 줘.
어?
어.
진짜.
아, 근데 점수 안 줄 수도 있어.
보자.
더 빡쳤어.
아, 보자!
나이나 공개해라.
삼십 점 감점이고요.
나이나 공개해라.
자, 일로 와고 약속했잖아.
어린애.
이거 다 저희 팀 오비즈.
약속 안 했거든. 약속 안 했다. 손 안 거렸다. 꼭, 꼭, 이 약속해.
야! 야, 그냥 건반 그냥 점수 매기지 말자고 하자.
그러면 누구한테 매겨?
시청자.
시청자? 어떻게?
오늘 내가 엄청 친한 친구를 대상으로 너가 올릴 것을 여기 올릴 거야.
어.
폰도 집이 나요.
어이씨, 저 도둑들 왜 있는데?
포도 집이 나요.
어이씨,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왜 여기다 도둑?
건박을 해야 돼. 그건 너무 오래 걸려. 아예 안 올 수도 있는데.
얘, 여기 왜 도둑들하고 막 있어?
나 어제 박주현한테 그거 카, 카카오 스토리 왔는데 안
그래서 뭐라
박주영?
봤잖아.
했어? 뭐라 했어?
쪽지로.
방송 찍는데 이런 소리 하면 안 되죠.
해도 되지.
둘 다, 둘 다 십 점 감점이.
아니지. 그냥 내 친구라 해야지.
둘 다 십 점 감점. 둘 다.
근데 몇 점에서 감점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지금?
니 말바 아님.
오, 그, 어, 오, 어, 형 보고 그렇게 했다.
어?
형 보고. 야, 이거 봐봐. 발각서 <laughs> 다 말띠. 나 밤에 한번 봐야지.
어, 뭐야? 어허.
야, 너가 어둡게 한 번만 해줘.
왜?
그냥 제발. 나 지금 놀러 갈게.
됐다.
너무 밝아. 감점. <laughs>
왜?
너무 밝아서 오십 점 감점.
아니 왜?
그냥 딱 보통이어야지.
나처럼. 아니야, 나 너무 어두워.
너무 밝으면 또 이제 위에 집, 아, 옆에 집이 너무 밝아서 못 자니까 오십 점 감점이다.
옆에지.
철로 막아도 안 된다.
나 메시지
지금 막으면 안 돼! 지금 막으면 안 돼! 한번 닦아.
이거 부탁.
더럽다.
<laughs>
휴지 없는 걸로 보였는데 휴지가 있었군요.
자, 지금, 지금 시간 가고 있는데 지금 코 풀고.
아, 씨.
자, 지금, 지금, 지금 코 풀고 있어.
아, 더러운 소리 났다. 더러운 소리.
안 그래도 시간 없는데 지금 저, 코 풀고 앉아 있어.
뭐 나는 나 이.
평화주의자야, 평화주의자.
<laughs> 나 대표가
더러운 주의자.
더러운주의자. 어떻게 그런 말을. 건바한테 섭섭하다.
<laughs> 음, 지하를 어디다 짓지? 이 층 다 만들었는데.
형할 거 아닌데.
우후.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여기다 지어야겠어.
지하도 안 와?
제발 짓지 마라.
당연하지.
와.
지하 안 해, 너?
나 지금 이 층 하고 있는데.
제 아니면 십 점 감점. 아, 오 점 감점이다.
야, 야, 그딴 게, 야, 그딴 게 어딨어.
일 점 감점이다.
맞다.
일 점. 야, 일 점은 상관없지 않아?
아, 진짜.
영 점 감점.
그거.
어, 쉣.
지하는 왜 해야 하나? 근데 지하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지.
당연하지.
꽤 많지.
근데 나 지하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이 더 많아.
너는 왜 지하에 만들어?
지하, 그래야 범위가 더 넓으니까 점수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잖아. 현빈아, 생각을 해.
와. 너 어제 왜 전화했어?
어제?
응.
몰라? 왜 전화했지? 나도 몰라.
그때 전화 왔던데.
그니까. 나도 왜, 아, 나도 왜 전화했는지 모른다니까.
귀신이 했나?
전화는 했는데 뭐 때문에 전화했는지 기억이 안 나.
그거 카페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아, 아닌데. 어, 까먹었어. 그냥.
설명까지 해놓기.
어?
설명.
설명? 콜?
응. 안전, 안전.
안전한 위치.
설명까지는 안 해도 됩니다.
왜? 아, 설명까지 해요?
설명하면 감점이래.
어.
진짜?
어.
어.
이게 어떤 집이고 어떤 거.
화장실 다녀올게요.
야, 집 안 들어가지는데?
뭐?
내가 만들었는데.
야, 그러면 너, 내가 이겨. <laughs> 그럼 내가 이겨.
야, 봐봐. 봐봐. 여기 문 이렇게 했잖아.
어. 아하. 아, 그거, 그거.
울타리 부시면 돼.
아, 아니, 아니, 울타리 부수지 마. 그럼 처음부터 이거, 이거를 부숴.
아니야, 아니야.
그냥 길이잖아, 그게.
아니야. 그거는 반칙일 수도 있어.
왜 반칙이야?
그거 아까 그 둔둔둔둔둔둔둔.
내가 따지면 돼. 저게 반칙이면 솔직히 아니다.
너무 빨리 끝내도 감점입니다.
아, 뭐 그딴 규칙이 다 있어요!
너무 빨리 지우면 대충 만든 거랑 똑같으니까요.
어떻게 우리 반, 옛날 우리 반 쌤이랑 똑같냐?
우리가 사 학년, 어, 사 학년 우리 몇 반이었지, 그때?
사 학년 삼 반.
아, 삼 반이었지?
음.
강, 강병, 뭐, 아, 그래, 강명철 선생님이 막 그림, 우리 미술 시간인가?
철 선생님.
그때 그림, 그림 그리는데 막, 막, 어, 뭐라 했었지? 그거 막, 막 색칠하는 사람은 막 십오
빨리,
뭔다.
분에 끝내고 막, 그 막 빨리 끝내라고 막 이러고.
빨리, 빨리 그리, 빨리 그리면 혼나고 늦게 그리면 안 혼난다.
맞다, 막 그, 그런 쌤이었는데. 어, 쉣.
어, 저 집 내 집이네.
아! 야, 얘도 반칙 줘야 한다, 솔직히 말해서. 내, 왜, 내 위에 있는데.
나도 그걸 겪었다. <laughs> 나도 그걸 겪었다. 어, 아, 몰라, 겪고 있잖아.
응, 겪고 있잖아.
다 경험이다. 극증 마라 안 죽는다. 허리뼈가 나가는 부작용이 있지만 안 죽는다.
<laughs>
허리뼈가 나가는 부작용이 있지요.
나 지금 중사야.
부, 부, 부작용.
네, 지금, 음,
아, 스웬냐.
포더님이 지금 열다섯 살이고,
뭐라고? 나 열다섯 살 넘었거든요?
아, 열여덟 살이고, 스무 살이고,
넘었거든요? 아니거든요?
열아홉 살이고요.
아니거든요?
그거 몇 살이야 대체?
저는 셀 수 없는 살입니다. 아니야, 나는 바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살이다.
그럼 난 이, 영, 영, 영 살이다 어쩔래?
영화를 많이 보.
요다야. 까불지 마라, 요다야.
어쨌든 지금 포더님이 백이십세 살이고요.
찔래요? 왜 날 그렇게 늙게 만들어요?
지금 열다섯 살이고
왜 이렇게 나 젊게 만들어요?
몰라. 네, 지금 뭐냐? 뭐냐?
어, 이건 가루다 소리?
뭐?
뭐.
얘 몇 번을 찍었어?
지금 팔 분. 시, 우리 이 편, 이 편 넘게 가는 거 아니야, 우리?
아니야.
왜 이렇게 엉덩이에 힘을 주고 있음?
니가 때릴 것 같아서.
맞아, 네가 때리잖아.
바보 아니야? 니가 때리니까 엉덩이 힘을 주는 거야.
아, 진짜 변태야!
곧 있으면 펀돌님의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네, 폰돌님은 지금 보기엔 열일곱 살로 보입니다.
펀돌님은 개인 방송 안 찍죠? 지금 현재.
모임?
전 지금!
저요?
전 지금 중일이에요.
저 말이에요? 헛, 헛?
아니요, 저.
저 진짜요?
검, 네.
언제부터 그렇게 됐어요?
네, 어제부터.
아, 진짜요? 나이는 공개 안 하는 걸로.
이건 벌칙은 뭐예요?
벌칙? 니 똥꼬 수식.
<laughs> 이씨.
콤마에 또 쑤시기 벌칙이 있겠습니다.
어, 잠시만.
좋지?
아니.
야, 거기 왜 들어가?
아니, 이게 비밀 통로가 있어.
에? 아! 너 지하 만들었니?
어.
거기랑 연결돼 있어서 그래.
그렇지.
멍청아.
씨, 부수지 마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너 이거 한 번이라도 열었니, 상자?
아니?
안 열었지? 그럼 조금만 나가줘. 잠시만 나가. 나가, 빨리.
내 건데. 도찐, 개찐.
남의 집에 쳐들어오는 건 나쁜 놈이야.
나, 남의 집 아닌데.
나쁜 자땡.
그러니까, 됐어. 이제, 이제 우리 집 파괴하지.
어, 왜 화이트 검이 있는데?
야, 거기 왜 들어오냐고.
왜 화이트 검이지?
아, 제스크 없어서. 그냥 검인데. 어, 요런 건 한 방에 끝내줘야지. 뿅. 이거 개사기잖아.
야, 여기 내, 그래도 내가 발견했디, 지하.
야, 니 지하 어디 있어?
폰돌님, 그, 집 만드는데 쓸데없는 집 해서 오 점 감점입니다.
여기 신전, 여기 해놓은데 파지마, 해, 거기.
여기.
어.
둘 다 십 점 감점.
아,
왜?
뻥이에요.
이제 심판이 이상한, 이상한 짓 하면 심판 죽여버립니다.
맞다.
우리끼리 그냥 판단할 거예요.
죽여보세요.
진짜로요?
네.
진짜죠?
네.
나중에 딴 말하면 죽어요.
네. 어차피 죽어요. 아!
확 죽여버릴까 보다, 씨.
죽여봐.
라. <laughs>
지하 땅굴 못 사게. 그냥 간단하게 살 수 있게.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고 맛있게.
맛있게?
아니, 맛있, 어.
맛있게?
맛있는 걸 나는 컨셉과 지금
맛있는 걸로 하자, 컨셉.
맛있는, 어, 왜 케이크 없지?
이거 삼 편까지 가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빨리빨리 하고 진행해요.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오늘?
왜? 안 죽어?
<laughs> 아니, 나 지금 <laughs> 실수.
너 투맨 있어?
초면이 있어.
바보. 여기 들어가서 점 들어가. 점점점 들어가. 그다음 스폰.
아, 나 스폰 안다고.
스폰 해놔라고 멍청아.
나 스폰 아까 해놓았다고. 그래서 이거 일부러 죽는다.
죽어라.
뭐였니?
응.
오, 십 년 전에 먹던 케이크 여기에 보관해야겠어. <laughs>
<laughs> 개사기다. 개사기네.
케이크 냉장고.
네. 마당, 난 마당이 남들과 다르다네. 마당이 난 남들과 다르다네. 어?
엔더세계.
아, 이 사람 뭐야? 마당이 없어. <laughs> 얘, 얘 마당이 없어.
이 사람 마당이 없는데요. 감점 아니에요.
야, 케이크 냉장고. 케이크 나왔습니다. <laughs> 케이크, 케이크의 심혈.
지금 몇 시야?
저래서 여, 저래서 여자가 없는 거야.
지금 몇 시예요?
어? 포더님도 사귀었어요?
네?
포더님도 사귀었어요?
뭔 소리예요?
너가 아까 그초에서 여자가 없는 거예요 했잖아.
너 보고 한 소리야. <laughs> 너 보고 한 소리야.
야, 왜 내가 올라갈 땅굴이 없냐? 아, 여기 있다. 서대하고 다 해야지. 놀라 여기. 마당 있냐, 너네?
우리 마당 있지?
어디 보여줘?
봐.
이게 마당이냐?
어, 엄청 좁지?
푸! 이게 마당이야?
그래, 엔더월드 마당.
이게 마당이니?
아니, 여기 밑에 있어, 마당. 엄청 조그만 한 칸짜리 마당.
<laughs> 여기까지 마당 어딨어?
여기 있잖아!
어? 이거야?
그게 마당이야. <laughs> 마당이야. 대박이지? 그게 우리 집 마당이야. 아우.
야, 우리는 이거 키우거든.
뭐 키우는데 똥꼬야?
화이트 거미.
아이,
아, 화이트 거미. 아까 렉 때문에 있었던. 아직도 키워?
아직도 키우고 있지.
오래 키우네. 거미.
근데 안 움직여.
거미가 생명력이 좋네.
안 움직여. <laughs>
오케이.
들어가 보세요. 안 움직여요. 잠시만. 이 카메라에 농자드색 아니야?
야, 나 농사도.
아니겠지?